샘플 강의 동영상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유월 달에 본, 유월 초에 본 모의평가 문제를 가지고 기하벡터 관련 해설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벡은 전통적으로 수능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가 출제가 되고, 그 다음에 그 풀이법도 굉장히 복잡하죠. 이번 유월 모평도 기벡 문제가 출제가 됐는데, 아, 상당히 어렵고 또 굉장히 좀 이렇게 순발력 있게 문제를 접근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그거를 차근차근히 분석을 해보고 접근 방법, 풀이법을 한번 같이 공부하도록 합시다. 자, 그럼 파일을 부르고 어, 그 문제 이십구 번이었죠. 그 문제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파일을 불러보도록 할게요. 자, 확대를 좀 하고 화면에 문제의 조건하고 그 뜻을 먼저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문제를 이제 같이 한번 읽어보면은 어, 좌표 평면 위에 점 에이비에 대해서 선분 에이비가 오가 된다. 이렇게 이제 첫 번째 조건을 주고 있어요. 그러면은 선분 에이비가 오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 두 점을 중심으로 하는 반지름의 길이가 오가 되는 일, 오, 일, 오, 이라고 하자. 여기까지 끊어서 읽어보면, 여기까지 해석을 해보면, 이 문제는 좌표 평면에 표시를 해서 아마도 예측하건대 계산을 통해서, 그러니까 뭐 원의 방정식도 필요할 것이고, 그 다음에 점좌표를 설정할 필요도 있을 것이고, 그거를 이제 은근슬쩍 암시하고 있다. 그걸 빨리 눈치를 채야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결정적인 두 개의 조건을 주는데, 첫 번째, 각 씨에이디에 대해서 코사인 값이 오분의 삼이 된다. 뭐, 뭐 암시하는 바가 있어요. 근데 나라는 조건을 보면은, 그러면 그 점 에이비에 대한 벡터, 에이비 벡터하고 씨디 벡터의 내적이 또 삼십이 된다. 이런 얘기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씨디 벡터의 크기는 구를 넘지 못한다. 그 구 미만이다. 이것도 뭔가 의미하는 바가 있어.
그런 다음에 씨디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새롭게 만들어야 되고, 거기 위에는 이미 점 P가 있다는 얘기지. 그거에 대해서 그 점 P를 점 A, 즉 피에이 벡터하고 피비 벡터의 내적의 값이 최대가 되는 값이 이렇게 주어진다면 그때 유리수 에이비, 그제? 이건 뻔한 초식이죠. 항상 이런 식으로 물어보지. 그래서 에이비의 값을 구하는 이렇게 문제가 된다. 자, 이거를 해결을 해달라는 거야. 자, 문제의 분석을 이제 대략 우리가 했고, 이걸 토대로 해가지고 먼저 제일 먼저 해야 될 작업은 문제 조건들을 우리가 좌표 평면에 표시를 해보자 이거지. 자, 그러면 일단 먼저 좌표 평면을 표시를 해보자 이거야. 자, 좌표 평면을 좀 그릴게요. 자, 적당히 좌표 평면을 색깔도 좀 다르게 해서 파란색으로 좌표 평면을 표시하죠. 자, X축, Y축을 세팅을 하고, 자, 적당히. 그 다음에 원, 오원과 오투를 우리가 세팅을 해야 돼. 에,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냐면 오였단 말이지. 그러면은 어, 원을 두 개를 에, 그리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A라는 점을 원점으로 잡는 거야. 왜, 왜냐면 원점을 기준으로 잡아야 어떤 기준이 생기고 그걸 토대로 해서 우리가 원을 표현을 하고 방정식을 설정을 할 거고. 자, 그래서 원 하나를 그렸어. 그 다음에 선분 에이비가 지금 오다. 그러면은 이것은 원의 중심을 각각 두 원이 서로가 지나가게 되는 원을 그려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겹쳐지게 그려지면 되겠지? 그럼 좌표 평면에 또 다른 원을 이렇게 그려주자. 그러면 이런 상황이 된 거란 말이지 지금. 자, 이렇게 된 상황에서 여기서 주어진 이제 조건들을 한번 다시 살펴보자 이거야. 하나하나. 그러면 첫 번째, 가라는 조건을 한번 보면, 자, C라는 점은 원, 오, 원과 D라는 점은 원, 오, 이 위에 있다. 이런 얘기를 지금 조건에서 줬단 말이지. 그렇다면은 첫 번째 A라는 점, A라는 점을 지금 보면 그거를 우리가 아까 원의 중심으로 잡았거든. 그러면은 요 지점, 요 지점을 우리가 A라고 보면 된다는 거지. 그럼 여기는 좌표평의 좌표가 X좌표, Y좌표가 원점이니까 빵빵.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 요 부분이 바로 B라는 점이라고 이렇게 설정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는 중심이 오, 영이 될 거고, 이래야 선분 에이비가 오가 되는 두 원이 서로 중심을 지나가게 되는 두 원을 설정을 한 거고, 그럼 여기서 가라는 조건에서 보면은 아까 가라는 조건에서 코사인 값이 오분의 삼이다. 근데 각 씨에이비다. 그러면 C라는 점은 도대체 어디 있겠느냐? 그럼 우리가 삼각비에서 삼각함수에서 이 씨에이라는 부분은 분명히 예각일 것이다. 어, 왜냐하면 삼각함수 값이 양수의 값으로서 일보다는 작고 어, 영보다 큰 상황에서 아, 이거는 분명히 일사분면과 사사분면 둘 중에 하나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아니면 이 정도에 있을 건데, 그런데 우리는 일사분면에 잡든 사사분면에 잡든 큰 차이가 없죠. 그래서 기왕에 간단하게 C라는 점을 일사분면에서 이렇게 설정을 할 거야. 그러면은 지금 보다시피 코사인 값이 오분의 삼이 나왔다. 그러면 이게 오분의 삼이 나오면은 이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 바로 C라는 점의 좌표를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은 여기 선분을 하나 이제 간단하게 한번 그려보면은, 자, A라는 점으로부터 C라는 점까지 이렇게 선분을 한번 연결을 해볼게. 자, 이렇게 됐어. 그러면은 그 각은 씨에이비라는 각은 어디를 말하는 거냐면은 이 부분을 말하는 거겠지. 그런데 자, 선분 에이씨의 길이가 오가 됐던 거고, 그런데 삼각비 중에서 코사인 값이 오분의 삼이 됐다. 그러면 요 C라는 점으로부터 어디에 내려? X축에 이렇게 수선의 발을 하나 내려보면 이걸 편의상 C'라고 하지. 그러면 오 대 삼 대 사, 피타고라스 삼각비 기본 오 대 삼 대 사니까 여기에 X좌표가 삼에 해당되는 거고 Y좌표가 사에 해당되니까 C라는 점의 좌표는 삼 콤마 사가 될 것이다. 이것이 가가 주고 있는 힌트라는 거지. 가는 이제 그런 힌트를 주고 있는 거야. 아, 그러면은 C라는 점의 좌표를 이렇게 둘러서 얘기를 한 거구나. 이거 아주 소중한 정보를 하나 찾아낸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나라는 조건을 보면 에이비 벡터하고 씨디 벡터. 그럼 D라는 점은 어디 있었느냐? 어, 오른쪽에 있는 두 번째 원은 오투 위에 있는 게 D라는 점이고, 그럼 D라는 점을 우리가 한번 표기를 해보면, 자, 색깔을 뭐 다른 거로 좀 하지. 자, 그러면은 D라는 점은 대략 이 정도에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지금 내적의 값이라는 부분을 얘기를 했고, 그럼 D라는 점을 모르니까 A, B라고 이렇게 설정을 해주는 거야. 또 다시. 그러면은 에이비 벡터라는 것은 요 A라는 점과 B라는 점을 연결한 요 벡터. 그러면 씨디 벡터라는 것은 C라는 점하고 D라는 점을 연결한 이렇게 되는 벡터. 그렇잖아. 그러면은 여기서 왜 그러면 내적의 값이 삼십이라는 얘기를 했을까? 뭘 가르쳐 주려고 할까? 그럼 우리가 이제 딱 눈치챘지. D라는 점의 좌표가 얼마인지를 거꾸로 가르쳐 주려고 했던 거야. 그럼 우리가 어, 벡터에서 배우기를 내적으로, 내적의 성분을, 그러니까 성분을 이용해서 내적을 계산하는 방법을 우리가 알고 있었거든. 그럼 그걸 한번 적용을 해볼게. 그러면은 어, 선분 에이비에 대한 에이비 벡터 내적을 성분으로 표시하면은 오, 영이 된다는 얘기지. 왜냐면은 시점을 에이점으로 잡고 종점을 B로 잡았으니까 에이비 벡터의 어, 성분, 벡터의 성분은 오, 영이다. 그러면은 씨디 벡터도 그런 식으로 따지자면은 성분을 표시를 할 수가 있다. 즉 에이 마이너스 삼, 비 마이너스 사 이렇게 성분이 될 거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됐어. 자, 그런 다음에 나에서 준 조건 에이비 벡터하고 씨디 벡터의 내적을 계산한 결과가, 그럼 우리는 성분으로 표시된 내적을 계산하는 방법 우리가 배워서 알고 있었던 거지. 그러면은 성분의 곱으로 내적을 한번 계산해 보자는 얘기야. 그럼 이 경우는 오 곱하기 x 성분끼리 곱하고 y 성분끼리 곱하는 걸 우리가 잘 알고 있고, 이렇게 내적을 계산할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여기는 오 곱하기 에이 마이너스 삼 이게 얼마가 되겠어? 지금 조건에는 삼십이 된다. 여기에서 우리는 뭘 알고 있어? A의 값이 육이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야. 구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지, 참. 자, 이렇게 된 거야. 즉 D라는 점의 x좌표가 구라는 거를 찾아낸 거죠. 그러면 어, 이게 원의 방정식이니까 이 오른쪽에는 오투, 이게 오투 원의 방정식이고 왼쪽에 있었던 거를 오원 방정식이라고 하면은 오투의 식, 오투의 원의 방정식의 식이 어떻게 되겠어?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십오. 반지름의 길이가 오였으니까. 그러면 a라는 값을 요 x에 집어넣으면 그때 y좌표가 b가 된다는 소리니까, 자, 사, 사, 십육, 사의 제곱이니까 b제곱은 이십오. 따라서 b의 값을 찾아낼 수 있었다는 거야. b는 얼마가 되겠어? 삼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는 완성을 할 수 있다. 뭐를 찾아낸 거야? 아, D라는 점의 y좌표도 찾아낸 거야. 구 콤마 삼이었구나. 그러면은 지금 거의 이제 윤곽이 잡힌 거야. 이 정도가 분석이 되면 이제 정작 문제에서 요구하는 걸 한번 다시 살펴보자 이거죠. 아, 그렇다면 즉 씨디, 씨디를 지름으로 하는 원에 대하여 그 원 위에 점 P가 놓여져 있다. 그럼 이것도 한번 여기 한번 표시를 해보자 이 얘기야. 자, 그러면 씨디를 중심으로 해서 원을 하나 이제 우리가 그려보면, 자, 원을 한번 그려볼게. 슉. 자, 조금 줄여야 되겠네. 쭉 줄여가지고 씨디가 지름이 되게끔 적당히 이렇게 원을 만들어주자. 짜잔. 짜잔. 조금 더 늘려야 되겠네. 이렇게 됐지. 그 다음에 원을 하나 그려주는 거야. 짠. 자, 그렇다면은 봅시다. 자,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러면 점 P가 어딘가에 있어야 돼. 씨디를 지름으로 하는 원 위에 어딘가에 있어야 되는데 그게 어디겠느냐? 근데 여기서 문제에서 물어보면은 최대값. 뭐가 최대야? 피에이 벡터, 피비 벡터가 내적이. 아, 이렇게 나오지? 그러면 점 P는 과연 어디 있어야 되느냐? 여기서 이제 빨리 눈치를 채야 되는데, 점 P는 어디냐? 최대가 되기 위해서 씨디라는 선분, 이게 지름인데, 의 중점, 요걸 N이라고 해볼게. 그럼 요 좌표는 삼 콤마 사하고 구 콤마 삼의 중점이니까 육 콤마 이분의 칠이 되겠지. 어, 그래? 요 점. 그 다음에 선분 에이비의 중점을 표시를 할 거야. 여기는 당연히 원점하고 오 콤마 영의 중점이니까 이분의 오 콤마 영, 요 포인트가 되겠지. 자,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왜 이걸 표기를 했느냐? 피에이 벡터하고 P, 피비 벡터 내적이 최대가 된다는 얘기는 바로 어디를 지나야 되느냐, 그 다음에 어느 점이 있어야 되느냐. 요거를 이제 M이라고 했었을 때, 이거 표시를 안 했네. 요 점을 M이라고 했을 때 그 최대가 되는 점 P의 위치는 선분 엠엔을 지나서 그게 이 원 여기서 만났대. 자, 자, 요거를 이제 세 번째 원이니까 요거를 오쓰리라고 할게. 이렇게 돼 있고, 요 점을 우리가 P라고 하면은 바로 이 지점이 최대가 될 것이다. 어, 그럼 왜 최대가 되느냐? 여기서 이제 또다시 도형을 어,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자, 다른 색깔로 도형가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느냐? P라는 점, 피에이 벡터를 한번 표기를 해보면은, 자, 요 점으로부터 이렇게 피에이 벡터, 근데 요 점으로부터 다시 이렇게 피비 벡터. 어, 그러면은 왜 이런 도형을 표시를 했느냐? 보다시피 피에이 벡터는 피엠 벡터 플러스 엠에이 벡터, 피비 벡터는 피엠 벡터 플러스 엠비 벡터로 분해를 할 수가 있다는 거지. 자, 이거 한번 써보면은 어떻게 된다고? 피에이 벡터는 분해를 하는 거야. 피엠 벡터 플러스 엠에이 벡터. 아하. 그 다음에 피비 벡터는 피엠 벡터 플러스 엠비 벡터. 이렇게 분해를 하는 거지. 그럼 여기서 피에이 벡터가 피엠과, 근데 여기서 A, 엠에이 벡터하고 엠비 벡터는 고정되어 있는 값이라는 거지. 그 자체가. 그러면 피엠의 크기가 가장 클 때 이 내적은 가장 클 테니까 지금 보다시피 이렇게 N을 지나서 P가 이 원의 에, 지름의 끝 지점에 해당되게끔 이 지점에 왔을 때가 내적이 가장 클 것이다. 이렇게 분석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이걸 토대로 해서 이제 마무리를 좀 해볼게. 그럼 결론은 어떻게 되느냐? 아까 그림에 보듯이 자, 피에이 벡터 내적 피비 벡터, 요거는 어떻게 되겠어? 아까 분해를 해서 얘는 피엠 벡터 플러스 엠에이 벡터 내적 P M 벡터 플러스 엠비 벡터. 자, 그런데 여기서 엠비 벡터는 엠에이 벡터하고 방향이 반대고 크기가 똑같으니까, 벡터 크기는 똑같은데 방향이 반대니까 역벡터 개념 써서 요거를 뭐로 바꿔주면 되겠어? 마이너스 엠에이 벡터로 바꾸면은 어때? 이제 간단히 식을 계산할 수가 있는 상황이 된 거지. 자, 내적의 성질에 따라서 얘는 피엠 벡터 내적 피엠 벡터는 의 제곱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엠에이 벡터의 크기의 제곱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아까 그 피엠 벡터의 제곱은 결국은 누구냐? 선분 피엠의 선분의 길이의 제곱이 되는 거고, 엠에이 길이 되는 것은 선분 엠에이 벡터의 크기라는 것은 선분 엠에이의 크기랑 같은 거니까, 아, 반지름의 절반, 아, 지름의 절반 이분의 오의 제곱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된다. 그래서 그 피엠의 길이를 우리가 점과 점 사이 거리식을 써서 계산을 하게 되면 결국은 이게 어떤 식으로 계산이 끝나냐면 사분의 백십 플러스 사분의 십사 루트 칠십사 이런 식으로 계산이 마무리돼서 여기서 A, 해당되는 유리수의 값이 요거고 B에 해당되는 유리수의 값이 요거다. 따라서 A 더하기 B는 기약분수를 처리하면 삼십일이다. 그래서 결론이 삼십일로 결론이 나는 거겠지. 자, 이렇게 해서 음, 기벡 문제는 어, 상당히 까다롭고 어, 조건이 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잘 분석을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에, 평소에 우리가 공부를 할 때 많은 연습이 필요하고 또 순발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에, 역시 마찬가지로 에, 충분.